안녕하십니까, 역깬TV입니다. 오늘 사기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사기꾼, 뭐 남을 속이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일반 사람들을 속인 것도 아니고 진시황 아시죠? 진시황. 진시황을 속인 사기꾼이에요. <laughs> 그놈이 이놈인데 이름이 서불 또는 서복이라고 합니다. 서복. 뭐 중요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서복이란 이놈이 한반도 남해안 제주도까지 왔다는 거야. 그걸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인 거야. 또 있잖아요. 이거 말고도 한국 사람들 잘 믿는 게 뭐 백인이 오래 전부터 <laughs> 청동기 시대에 왔었다 등, 아니면 그 있잖아요. 그 김해 그 수로왕 부인 허황옥이 뭐 인도에서 왔다, 이런 거 믿는 사람들이 한국에 너무 많아. 응? 이거를 왜 믿는지 모르겠어. 응? 역사 기록 이런 거를 좀 분석만 해도 이게 거짓말이라는 게 그냥 바로 드러나는데 한국 사람도 희한해. 그래서 오늘 이 진시황을 속인 이 서복이 과연 한반도에 왔었을까, 이겁니다. 일단 이 사진을 보시면 이게 이제 조각상이에요. 이 서복이란 놈의. 여기가 어디냐면 남해군입니다. 2015년도에 이제 그 중국 서복회라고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서복을 이제 영웅시하는 놈들이지. 중국에도 있네. 이 서복회 부회장이요, 이 조각상을 남해군에 기증을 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 남해군에 서복이 왔었다는 거야, 남해안에. 그걸 믿고 우호 사자로서 이 서복의 조각상을 남해군에 기증을 한 겁니다. 남해군은 옳다구나 하고 받은 거지. <laughs> 아휴, 그리고요, 2024년도에는 이제 서귀포에 서복 거리가 만들어집니다. 제주도까지 왔다니까. 제주도도 서복거리를 만든 거야, 서복거리. <laughs> 그러니까 중국 산동성을 출발한 서복 일행이 서귀포에 닷을 내린 후에 정방폭포 아시죠? 서귀포에 가면 정방폭포 있잖아요. 거기 절벽에 서불과지라는 마의 명을 남기고 떠났다고 합니다. 이거 있어요, 서불과지. 근데 조선시대 때인가? 현대에 들어서인가 확실하지는 않은데 그때 쓴 거야. <laughs> 서복이 쓴 게 아니고 이거를. 아, 참. 그러니까 이제 그 서복이 이제 한반도에 어떻게 오게 되느냐, 항해로를 잠깐 보시죠. 보시면 이 낭야라는 곳이 있어요. 산동반도 남단에 요 낭야. 이 낭야인이에요, 서복이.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서 산동반도를 거쳐서 여길 건너면 이제 요동반도가 나오잖아요. 요동반도 해서 쭉 해안을 따라서 쭉 해서 제주도로 왔다가 다시 남해안 갔다가 일본까지 갔대. <laughs> 일본 놈들도 믿는 놈이 있더라고, 이거를. 그러니까 중국, 한국, 일본 이걸 믿어. 어? 그러니까 이 서복이란 놈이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진시황이 이제 오래 살려고 신선을 만나서 불로초를 원했던 거야, 진시황이. 그래서 그 불로초를 찾으러 이 한반도, 일본까지 갔다는 거야. 이게 믿깁니까? 진시황 때가 언제예요? 기원전 2세기야, 2세기. 어? 어쨌든 뭐 그렇다니까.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한국에. 일본까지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 서복이란 이 사기꾼 놈이 언제 진시황을 만났을까? 일단 기록에는 있습니다. 사마천이 쓴 사기에 나와요. 그러니까 기원전 219년입니다. 그러니까 진시황이 이제 전국을 통일하고 이제 황제가 됐죠, 황제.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순행을 나가야죠. 순행을 갑니다. 그래서 이제 발해, 산동반도, 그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산동반도를 돌아서 이 남쪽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발해를 끼고 동으로 황현, 추현을 지나가지고 성산, 그러니까 여기 산동반도 끝에 보면 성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지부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부산까지 올라갔다는 거야. 그리고 남으로 낭야산에 오르니 너무 기뻐서 석 달간을 이제 낭야에 머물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산동반도를 끼고 남쪽으로 가서 낭야까지 간 겁니다. 아시겠죠? 이 낭야에 도착하니까 막 진시황이 왔다고 하니까 막 너도 나도 막 그냥 들이민 거야. 그때 나타난 게 제나라 사람인 낭야, 그러니까 제나라 낭야라는 곳의 사람이에요. 이 서복이란 놈이 이제 진시황한테 글을 올립니다. 바다에 보면 복내, 방장, 영주라는 삼신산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 삼신산은 실체가 있는 게 아니고 신선들이 산다는, 그러니까 바다 한가운데 있는 산이에요. 어디 있는지도 몰라. 실체도 없어. 그냥 떠도는 얘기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제나라 지역, 그 다음에 연나라 지역에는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떠돌던 그 당시였어요. 왜 그러냐면 이 발해만이요, 중국 입장에서 보면 엄청나게 큰 바다로 보인 거야. 그 당시 사람들을 생각에. 그래서 저쪽 바다 너머엔 과연 뭐가 있을까? 굉장히 궁금했다는 거야. 근데 가본 사람이 없어, 동쪽으로. 그만한 기술도 없고 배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이 이제 이 바닥 쪽에 있는 사람들한테 계속, 그러니까 과거부터 계속 뭐 전설적으로 이야기가 전달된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가 옛날부터 있었다는 거지, 이 지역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지금 서복이가 진시황한테 글을 올린 거야. 거기에 신선이 살고 있다. 그래서 제가 그 신선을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이 서복이란 놈의 얘기가. 청컨대 어린 남녀 아이를 데리고 신선을 찾게 해주십시오. 왜 어린 남녀 아이를 데려가야만 할까요? 신선이 좋아하는 거, 신선이 좋아하나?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이제 그 뭐죠? 이렇게 바치는 거, 사람을 바치는 거 있잖아요. 그 용도로 어린아이를 데려가는 것 같아. 아니면 뭐 용왕, 뭐 용왕의 어떤 노여움을 풀려고, 어쨌든 인신공양이지. 그런 용도로 이제 어린 남녀를 데리고 내가 신선을 찾겠습니다. 그때 진시황이 눈이 팍 떠진 거야. 그냥 신선만 찾는 게 아니었던 거야. 신선을 찾아서 신선들이 뭐 먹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영원히 살 수 있는 불로초가 있다는 거야, 거기에. 그래서 제가 불로초를 찾아오겠다는 거죠. 그래서 진시황이 이 서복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어린 남녀 아이 수천 명을 선발해가지고 바다로 나가서 신선을 찾게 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사마천의 사기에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서복이란 놈은 제나라 사람인 낭야에 있는 사람인 거고 실제로 존재했던 사람인 거야. 기록에 등장하기 때문에. 어쨌든 이래서 서복이 이제 바다로 나가죠. 그게 기원전 219년. 근데 소식이 없어. 근데 이 진시황이 이 제나라 지역하고 이 남쪽만 방문한 게 아니고 이 연나라 지역, 요 지도에 보시면 이 항산 이쪽에도 방문을 합니다. 여기 갔더니 여기도 똑같은 거야. 그냥 사기꾼들이 그냥 득실득실했던 거야. 진시황이 왔다니까 여기도 똑같아. 그래서 아마 그 기원전 212년이에요. 그러니까 서복이 기원전 219년에 이제 바다로 나갔잖아요. 기원전 212년에 연나라 사람인 노생이란 놈 등 아무튼 여러 명이야. 진시황한테 사기를 친 놈들이. <laughs> 이 노생이란 놈이 또 뭐라 그랬냐면 신등이 영지, 선약, 신선을 구하러 다녔으나. 그러니까 이놈들도 이제 진시황한테 얘기를 했겠지. 제가 찾을 수 있겠습니다. 신선을 찾아서 불로초를 갖다 바치겠습니다. 근데 기원전 212년에 이제 없지. 신선이 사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거짓부랭하고 돈만 챙긴 거지. 그러면서 진시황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구하러 다녔는데 늘 만나지 못했대. 한 번도 못 만나지. 없는 걸 어떻게 만나. 근데 방해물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못 만난 거야. 그래서 악기를 물리치면 진인이 와가지고 우리가 찾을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시황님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주상께서 머무시는 궁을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이 궁에 산다는 걸 다른 사람이 모르게 하라는 거야. 이게 뭔 말이야. <laughs> 그래야 진인이 나타난다는 거지. 그러면 불사약, 불로초죠. 불사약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고 구라를 깝니다. 진시황한테.
근데 이게 진시황이 병신이냐고. 아무리 진시황이 이 불로초에 완전히 마탱이 갔지만 지금 이 기원전 219년부터 벌써 7년이 지났잖아. 근데 어느 놈도 불로초를 찾았다는 놈이 없는 거야. 수많은 놈을 보냈는데. 그러니까 조금 이제 요 얘기를 듣고 진시황도 좀 생각을 했겠지. 그 사이에 그 연나라 사람인 그 노생 이놈하고 후생이란 놈이 또 있더라고. 요 놈들이 도망친 거야. 사라져버린 거야. 왜? 진시황이 이제 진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린 죽은 목숨이다. 이래가 도망친 거야. 그래서 진시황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후생하고 노생이 도망친 다음에 지금 듣자 하니 한종이란 놈도 있었네. 연나라 사람. 아무튼 많아. 어? 한종은 가더니 소식이 없고, 그러니까 얘는 옛날부터 돈 받고 튄 거지. 서복 아시죠? 그냥 기원전 219년도에 바다로 나갔던 놈 서복. 서복 등은 거금을 쓰고도 끝내 약을 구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7년이 흘러도 약을 구하지 못했던 거야. 어? 계속 바다로만 나가는 모습만 보여준 거지. 당연하지. 없는 걸 어디서 구하냐고. 그러면서 진시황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간사한 놈들이 서로 이익을 챙기고 고발한다는 말만 날마다 듣고 있다. 그러니까 서로 저놈이 사기꾼이요, 이놈이 사기꾼이요, 서로. 근데 이런 와중에 이 노생이란 놈이 도망쳤잖아. 이 노생이란 놈 등이 내가 존중해서 잘 대해줬는데 이놈들이 나를 비방하면서 지금 도망쳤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 함양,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수도죠, 진나라에. 이 함양에 있는 이런 방사들, 거의 뭐 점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응? 점쟁이들, 뭐 천문을 보는 놈들, 이런 놈들. 이런 놈들을 조사해 보았더니 요망한 말로 검수를 어지럽히는 자들도 있다. 모조리 잡아들여라. <laughs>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법을 어긴 자들 460명을 골라내 가지고 함양에다가 파묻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진시황이 이제 정신 차린 거지. 근데 과연 진시황이 이렇게 하고도 정신을 차렸을까요? 아닙니다.
다시 갑니다. 어디로? 다시 미련을 못 버리고. 지금 서복은 확실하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이 연나라 놈들은 다 도망가거나 뭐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다 거짓부렁이로 드러나가지고 다 파묻었는데, 지금 제 나라에 있었던 이 서복을 비롯한 몇몇 놈은 아직까지 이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미련을 못 버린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함양에다가 이 점쟁이들 다 파묻고 다음에 기원전 211년 그 다음에 진시황이 다시 낭야로 갑니다. 왜 낭야로 갔겠어? 이 서복 이놈들을 만나러 간 거지. 어떻게 된 건지. 그래서 서불, 서복이죠. 이 서복 등은 이제 바다로 가서 선약을 구하기 몇 해가 지나도록 구하지 못하고 돈만 허비하자 문책 받을 것을 두려워해서, 아니 계속 찾고 있다 이런 말만 했을 거 아니에요, 7년 동안. 그러다가 갑자기 진시황이 그 소식을 들었겠지. 지금 점쟁이들이 지금 함양에 파묻혀 죽었다. 어? <laughs> 날 찾아온 거 아니야. 이제 내 차례 아니야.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또 거짓말을 해야지. 신선인이 사는 동네가 어딨냐고. 서복이 뭘 알았을까요? 돈 뜯어내려고 한 거지. 그래서 거짓불행을 합니다. 진시황한테. 복래의 선약은 구할 수는 있다. <laughs> 구할 수는 있어. 근데 이놈도 구할 수는 있는데 이 가다 보니까 누가 나타나냐면 상어 떼가 <laughs> 나타났대. 상어. 아, 나 진짜. 이 상어가 길을 막는다는 거야. 그래서 갈 수가 없었다는 거야. 거의 거의 찾으려고 했는데 이 상어가 나타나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스팸을 걸어놔도 저게 전화가. 어쨌든 이 상어 때문에 거의 근처에 도달됐는데 찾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서복이 뭐라 그러냐면 진시황한테 활 잘 쏘는 사람을 함께 보내가지고 상어를 보는 즉시 이 쇠뇌 있잖아요. 쇠뇌. 큰 활이죠. 이거를 발사해서 죽여버리면 찾을 수 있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때 아마도 진시황하고 그 서복이가 별도로 바다로 나갔던 것 같아.
그래서 야, 그래? 그럼 야, 뭐 활 쏘는 건 내가 할 수 있어. 이래가지고 진시황이요, 요 낭야에서 이 상어를 죽이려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산동반도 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낭야를 따라 북으로 영성산까지 갔지만 큰 물고기는 보이지 않았다. 지부산에 이르자, 여기가 산동반도 끝에 여기 성산이란 거, 여기 지부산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도착한 거야. 지부산에 이르자 거대한 물고기가 보였다는, 여기서. 아, 진짜로 있나봐요. <laughs> 그래서 한 마리를 죽였대. 한 마리를. 응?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먼 바다가 아니고 해안하고 가까운 곳. 그 당시요, 이 배를 타고 먼 바다를 못 나갑니다. 항상 육지가 보일 만큼만 나갈 수밖에 없어요. 동서남북. 물론 뭐 별자리를 보거나 어떤 그 당시 동서남북을 알 수 있는 장치가 없었어요. 그래서 먼 바다로 나가면 안 돼. 그러니까 육지가 보일 정도는 나갈 수 있어. 그러니까 진시황도 요 산동반도 이 지부산 근처 가까운 바닷가에서 상어를 죽였는지 뭐 큰 물고기라는데 한 마리 죽였어. 그래서 물고기 나타났으니까 상어가 아니었을 거야. 그러니까 다시 계속 찾아러 간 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도착할 때까지 상어를 못 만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서복도 지금 바다로 나갔으니까 상어를 죽이고 신선산을 찾으려고. 근데 여기서 진시황이 이제 옷까지 갔다가 상어를 못 만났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가야 되니까, 서복은 나갔으니까 자기 이제 그 수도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요거를 가다가 여기서 죽어버립니다. <laughs> 진시황이. 아니, 오래 살려고 불로초를 찾다가, 음? 기원전 211년에 죽어버린 거야. 야, 오래 살려고 하다가 일찍 죽었어. 이게 뭐야? 자, 그러면 과연 그 앞에서 말했듯이 한국 사람들의 생각은 이 서복이 이렇게 산동반도에서 요 해안선을 따라 한반도로 쭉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제주도에 도착했다. 그런 다음에 남해안을 돌았다. 이걸 믿고 있는 거잖아, 지금. 여러분. 과연 서복이 그 당시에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죠. 연나라 사람, 그 다음에 제나라 사람은 이제 중국에서 볼 땐 동해안이고 이 한반도에서 볼 때는 서해안이죠. 이게 뭐 지도로 봤을 땐 지금 현대적인 감각으로는 이게 가까운 거리지만 그 당시 고대 사람들이 볼 때는 엄청나게 큰 바다인 거야. 어? 이 발해만을 봤을 때 이런 신선이 살고 있다는 생각을 가질 만큼 바다가 넓었었단 말이죠. 근데 그 당시에 그 항해 기술이 없었고 그만한 큰 배도 제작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먼 바다를 갈 수가 없는 거야. 아시겠죠? 물론 여기 산동반도에서 그 섬들이 쭉 이어졌기 때문에 요동반도까지는 나중에는 갑니다. 근데 이것도 두려운 거야. 응? 그러니까 해안선만 왔다 갔다, 해안선에서 육지가 보일 정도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그 이상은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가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어. 응? 근데 이 먼 거리를 그만한 배가 있을 택도 없고, 에? 아니 이 그림상으로 요런 작은 배로 <laughs> 그 미지의 어떤 동네로 간다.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두려움이 있었단 말이에요. 먼 바다. 그러니까 신선이 산다는 산까지 생각을 한 거죠. 그 먼 바다에 만약에 진짜 막말로 그 당시에 어떤 배를 갖고 먼 바다까지 왔다 갔다 했으면 이런 얘기도 안 나오죠. 신선이 사는 산, 바다 한가운데 왔다 갔다 했으면 그런 생각을 가졌겠냐고. 가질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진 거잖아, 여러분. 근데 먼 그 미지의 땅 제주도까지 왔다는 거야. 이걸 믿습니까, 여러분? 응? 자, 그리고 이 서복이란 이 사기꾼 놈이 자기 그 앞바다에서만 왔다 갔다 했다는 증거가 될 만한 게 있습니다. 여기 지도에 보시면 요 낭야라는 곳 앞바다에요, 섬이 많거든요. 여기 섬이 많아요. 이제 이게 크게 확대하면 섬이 많아요. 근데 이 중에서 서복섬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복이 이 섬에 들른 거야. 에?
서복섬이라고 계속 그 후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서복이 이 낭야 사람이잖아요. 이 낭야 앞바다는 꿰뚫고 있는 거야. 어? 여기 먼 바다는 못 나가고 요 앞바다에 있는 섬 정도는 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서복이라는 놈 무조건 얘가 그냥 육지에만 있으면 이거 들키잖아, 진시황한테. 이 자식이 바다로 나가랬더니 바다는 안 나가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바다는 나가되 먼 바다는 못 가고 여기 섬들만 왔다 갔다 한 거야. 그러니까 서복섬이라는 게 있었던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서복이란 놈은 서복뿐만 아니라 그 당시 그 사기꾼은 절대로 바다, 먼 바다를 나갈 수 없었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놈이 제주도까지 어떻게 오겠냐고. 예? 그거를 뒷받칠 만한 근거가 전혀 없어. 응? 근데 이거를 진짜 왔었다고 지금도 믿는 사람이 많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좀 정신 좀 차리세요. 정신을 좀. 그러니까 무슨 한반도에 그 고조선이 있었다 이런 얘기까지 그냥 한민족의 뿌리가 되는 고조선이 있었다 이런 얘기까지 그냥 계속. 여러분들 좀 생각 좀 하세요. 예? 아시겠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